이거 어디 산이에요?
구론산.
대게는 영덕산 피로회복 구론산, 꼬막은 벌교산 피로회복 구론산, 바게트는 파리산 피로회복 구론산, 방금산 구론산 구론산.
피로.
녹차는 보성산 피로회복 구론산, 한라봉은 한라산 피로회복 구론산, 전자제품은 용산 피로회복 구론산, 으라차차 구론산 구론산.
마셔!
닭갈비는 춘천산 피로회복 구론산, 양꼬치는 중국산 피로회복 구론산, 깜빡했다 아차산 피로회복 구론산, 금피로엔 구론산 구론산.
피로회복제 원산지를 확인하세요. 구론산인지 아닌지.
대게는 영덕산 피로회복 구론산, 꼬막은 벌교산 피로회복 구론산, 바게트는 파리산 피로회복 구론산, 금피로엔 구론산.
피로회복제 원산지를 확인하세요.
녹차는 보성산 피로회복 구론산, 한라봉은 한라산 피로회복 구론산, 전자제품은 용산 피로회복 구론산, 금피로엔 구론산.
피로회복제 원산지를 확인하세요.
닭갈비는 춘천산 피로회복 구론산, 양꼬치는 중국산 피로회복 구론산, 깜빡했다 아차산 피로회복 구론산, 금피로엔 구론산.
피로회복제 원산지를 확인하세요.